이놈 자식 공부하랬더니 당구장을 가?
나 당구장 안 갔어.
그럼 어디 갔는데?
봉사활동.
그게 어딜 봐서 봉사활동이야?
장비 관리 잘해야지. 팀원이 중요하지. 하면 점수 나오지.
이 주머니에 그거 뭔데? 초크 아니야?
알사탕이야. 쓰레기 줍다 당 떨어지면 어떡해.
근데 아까 친구랑 통화하면서 사구 얘기는 왜 한 거냐? 그거 누가 봐도 당구 용어인데?
할머니 할아버지 드릴 음료수 사고 연탄도 사고 쇼핑하자고.
쿠션은 쓰리쿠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소파 쿠션이 다 해져서 하나 해드리려고.
너네 좋은 일 하는구나. 내일도 가냐?
응, 내일도 갈 거야.
그럼 나도 내일 같이 가볼까? 간만에 좋은 일 좀 하자.
그래, 그럼 내일 아침에 같이 가자.
점심 아빠가 사주마. 뭐 먹을래?
아이, 당연히 짜장면이지.
당구장에 짜장면이 국룰이니까 이 자식아. 어!
내일 영수 할머니 이사한 날이란 말이야. 당연히 짜장면 먹어야지.
날개 없는 천사가 여기 있었는데. 그럼 너 점수가 몇 점이냐?
요즘 좀 늘어서 200?
마세이도 할 줄 아냐?
마세이는 300부터거든?
그치? 당구장 맞지?
아,
공부하다 보면 당구도 좀 칠 수 있고 그런 거지 뭐 거짓말까지 하고 그러냐?
아빠도 어렸을 때 당구장 자주 갔어?
야, 이 녀석아, 아빤 당구장에서 살았어.
아, 나 아빠 닮았구나.
아, 하루 종일 사는 거였어?
아, 맞다.
이놈 자식 공부는 안 하고 당구장에서 살아? 일로 와, 넌 뒤졌어!
여보, 이거 방에 그때 당신 거예요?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당구 치나 보네.
아, 그 봉사활동 가서 쓰려고 그 높이 있는 옷 그걸 뺄 때 쓸 거야.